오늘 계속해서 히브리서 십일 장 일 절부터 삼 절 본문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믿음은 바라는 것들의 실상이요 보이지 않는 것들의 증거니 선진들이 이로써 증거를 얻었느니라. 믿음으로 모든 세계가 하나님의 말씀으로 지어진 줄을 우리가 아나니 보이는 것은 나타난 것으로 말미암아 된 것이 아니니라. 아멘. 성경에는 소망이라는 단어가 많이 나오죠. 이 몸의 소망 무언가. 소망. 소망이라는 말은 참 신앙적인 말인 것 같아요. 우리가 소망이라고 말하는 것은 그것이 분명하고 확실해요. 그러나 우리 눈에 보이지 않거나 우리 손에 잡히지 않을 때 우리는 그것을 믿음을 가지고 소망을 붙들 수 있습니다. 우리가 눈으로 볼 수 있거나 우리의 노력으로 그것을 가질 수 있다면 그건 이미 소망이 아닙니다. 그러면 우리의 소망은 무엇입니까? 그 소망은 우리의 구원입니다. 구원이란 영원한 생명을 이야기하고 부활을 이야기하고 하늘에 있는 천국을 이야기합니다. 그러면 이 같은 소망을 우리가 어떻게 바라볼 수 있을까요? 바로 믿음으로 바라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지난 시간 계속 이어서 믿음은 바라는 것들, 실상, 본질, 보지 못하는 것들, 증거라고 말씀해 주셨기 때문에, 그리고 오늘 이 절에도 선진들이 이로써 증거를 얻었다고, 증명했다고, 역사적으로 수많은 선배님들이, 여기서 선진들이라는 것은 믿음으로 살아간 우리의 선배님들, 누가 있어요? 아브라함도 있고 이삭도 있고 야곱도 있고, 우리가 구약을 쫙 훑으면서 신약 요한계시록까지 우리의 믿음의 선배님들, 그들은 다 증거를 믿음으로 얻었다라는 사실을 꼭 기억하면서, 그들의 소망은 이 땅에 있는 소망이 아니라 하늘에 있는 소망, 너희를 위하여 하늘에 쌓아둔 소망으로 말미암아, 말미암음이니 곧 너희가 전에 복음의 진리의 말씀을 들은 것이다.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위해서 하늘에 소망을 쌓아두셨습니다. 그러면 이 놀라운 소망을 우리가 어떻게 봅니까? 다른 방법이 없습니다. 따라합시다. 믿음으로만, 믿음으로만 그 소망을 볼 수 있습니다. 우리가 믿음의 안경을 쓰고 그것을 바라보면 확실한 증거를 잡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육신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육신으로 살아가기 때문에 모든 일에 믿음을 가져야 합니다. 믿음의 눈으로 천국을 보아야 그 천국이 보입니다. 믿음의 안경을 쓰고 하나님 말씀을 읽어야 그 말씀이 믿음으로 받아들일 수 있는 말씀이 되는 것입니다. 믿음의 안경은 무슨 재료로 만들었을까요? 하나님의 말씀의 재료로 만든 것입니다. 모든 그리스도인들의 소망은 다 어디에 근거합니까? 하나님 말씀에 근거합니다. 그래서 하나님 말씀이 되게 중요합니다. 그래서 예배가 중요합니다. 왜? 예배 때마다 하나님 말씀이 우리에게 주어지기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에서 그래서 소망을 찾습니다. 그 말씀을 믿는 믿음에서 그 소망이 확실해집니다. 그리고 그 확실한 증거를 믿음을 통하여 잡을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교회 내에서도 믿음으로 소망을 잡아야 되는데 다른 방법으로 소망을 잡으려고 다른 방법으로 소망을 이루려는 사람이 있습니다. 첫 번째가 어떤 사람들이냐? 표적으로 믿으려는 사람들. 말씀이 아니에요. 표적으로 믿음을 가지려고 하는 사람. 분명히 뭔가 표적이 나타나야. 여러분, 그런데 우리가 분명히 알아야 할 것은 표적은 복음이 아닙니다. 표적은 믿음도 아닙니다. 표적은 사람에게 믿음을 주지 못합니다. 우리가 신약 복음서에서 보면 유대인들이 나오죠. 그 유대인들이 예수님이 출현하니까 그 예수님이 좀 범상하니까, 그렇죠? 일반적인 사람이 아닌 뭐 이렇게 병도 고치고 귀신도 쫓고 이러니까 메시아로서의 여러 가지 표적을 보여주시기를 이 유대인들이 보여주기를 원했습니다. 보여달라는 거죠. 왜냐하면 그들은 예수님이 행하시는 많은 표적을 친히 눈으로 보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나 유대인들이 그 놀라운 표적들을 보았지만 예수 그리스도를 믿지 못했습니다. 이게 중요합니다. 그러므로 표적으로 믿음을 가지려면 되지 않습니다. 표적은 믿음이 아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오히려 표적을 행하는 예수님을 보고 또 다른 표적을 원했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이 야, 악하고 음란한 세대가 표적을 원하는 거야 하고 책망하시죠. 그리고 본인은 뭐라고 그러세요? 요나의 표적밖에는 보일 표적이 없다.
시작. 악하고 음란한 세대가 표적을 구하나 요나의 표적밖에는 보여줄 표적이 없느니라 하시고 그들을 떠나 가시니라. 여기서 요나의 표적, 여러분 요나 아시잖아요. 하나님 말씀 불순종하고 아, 니느웨 가가지고 복음을 전하라고 했는데 그 니느웨가 자기 나라를 압제하는 적국이니까 싫다. 그래서 아, 욥바로 가서 배를 타고 다시스로 가는 불순종의 요나. 근데 하나님께서 풍랑을 통해서 어떻게 하죠? 바다에 빠뜨리시죠. 바다에 딱 빠졌더니 뭐가 기다리고 있어요? 큰 물고기가. 뭘 벌리고? 입을 <laughs> 벌리고. 그래가지고 요나를 확. 요나가 그 큰 물고기 뱃속에서 며칠 있었어요? 며칠? 삼 일 있었어요. 요나의 표적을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고난 당하시고 장사한 지 삼 일 만에 무덤에서 살아나시는 주님의 부활로 요나의 표적을 우리에게 말씀하셨다는 사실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예수님께 대한 표적을 국한시키셨어요. 제한시키셨어요. 뭘로? 요나의 표적으로. 근데 이 요나의 표적은 아까 얘기했듯이 주님의 부활을 가리킨 거라고 그랬죠. 다시 얘기하면 하나님께서는 예수님에 대한 표적을 부활에 대한 표적으로만 한정시키셨다. 그러니까 부활에 대한 표적을 믿는 것이 믿음이고 신앙이라는 것이다. 표적은요, 하나님께서 우리가 바른 신앙을 가지고 있는가 여부를 시험하시려고 하나의 시험의 도구로 하나님이 쓰시는 경우가 있습니다. 너희 중에 선지자나 꿈꾸는 자가 일어나서 이적과 기사를 네게 보이고 그가 네게 말한 그 이적과 기사가 이루어지고 너희가 알지 못하던 다른 신들을 우리가 따라 섬기자고 말할지라도 너는 그 선지자나 꿈꾸는 자의 말을 청종하지 말라. 이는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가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너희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는 여부를 알려 하사 너희를 시험하심이니라. 어떤 선지자가 일어나서 표적을 보이고 기적을 보여요. 그리고 그들이 말하는 대로 그 표적과 기사가 정말 현실에 이루어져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말을 청종하면 안 된다 경고하고 있습니다. 그 이유가 뭐라고 그러죠? 그 사람을 하나님이 시험하셔서 표적이 중히 여기나 하나님 말씀을 중히 여기나 테스트, 시험하시려는. 물론 하나님께서 이 교회 가운데, 여러분 가운데 표적을 당연히 행하십니다. 아멘입니까? 저는 그걸 믿고 있어요.
경험하고 했고, 순복음교회 출신들은 그런 경험을 많이 해요. 또 그런 경험하는 것을 옆에서 많이 봐요. 치유의 능력, 그런 것도 표적이죠. 말기암 환자가 하루아침에 그 모든 시뻘건 거를 다 바깥으로 배출하고 완벽하게 병원에 가니까 이럴 수가 있느냐고, 그런 경우가 많이 있어요. 그것도 표적입니다. 그러나 그 표적이 신앙의, 신앙이 돼서는 안 됩니다. 그 표적이. 어, 그리스도인들이 주의해야 할 일이 있는데 그것은 은사 신앙입니다. 은사는 말 그대로 기프트, 선물입니다. Gift of Holy Spirit, 성령의 은사, 성령께서 주시는 거예요. 선물은요, 주는 사람이 마음대로 주는 거예요. 이렇게 그 사람에 맞게끔 주는 거예요, 선물로. 그런데 잘못 생각하는 분들이 있어요. 은사를 받아야 확실한 믿음을 가질 수 있다. 그래서 은사 위주로 신앙생활을 한다. 그거는 조금 문제가 있습니다. 예를 들면 예언을 의지하는 신앙인들이 있습니다. 물론 예언의 은사는 하나님이 주시는 귀한 선물입니다. 다 각자 요한 고린도전서 십이 장과 고린도전서 십사 장을 보면 은사가 이렇게 나오죠. 근데 거기에 가장 핵심이 뭐냐? 십삼 장 사랑이잖아요. 사랑이 그냥 달랑 나온 게 아니라 너희들이 은사를 쓰는 데 있어서 사랑이 만약에 갖고 은사를 쓰지 않으면 그건 안 된다라는 것을 이야기하시기 위해서 중간에 고린도전서 십삼 장의 사랑장을 주신 것입니다. 무언가 보려고 무언가 들으려고 하는 마음을 가지고 그런 일에 자꾸 귀를 기울이면 안 됩니다. 물론 하나님은 지금도 하나님의 주권하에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을 우리에게 주십니다. 그러나 그것이 중요한 것은 아닙니다. 이런 마음에 자꾸 쏠려서 다니는 사람들은 너무 신비주의 신앙에 빠져들어갈 가능성이 많습니다. 그러다 보면 이단이 있고 사이비가 있습니다. 덫을 놓기 때문에. 그래서 믿음이 병들게 됩니다. 그리고 은사주의를 지향하는 교회의 많은 부분에서 결과가 좋지 못합니다. 그래서 주의해야 합니다. 방언의 은사도 마찬가지입니다.
방언을 하나님이 주신 선물입니다. 하나님이 왜 주셨어요? 필요하니까 그 사람에게. 그래서 은사를 주시는 겁니다. 성령 충만의 확신을 갖게 하고 하나님과 비밀한 언어로 깊은 고, 교통을 나누고 자기의 신앙의 덕을 세우고 또 방언을 하면 계속 기도할 수 있고 하나님과의 은밀한 관계를 통해서 깊이 기도할 수 있는 그런 유익이 있습니다. 그러나 방언을 받지 못하면 구원을 확신할 수 없다. 이거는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은사는 하나님의 선물입니다. 이런 선물을 주고 안 주고는 하나님의 주권입니다. 그리고 주시면 겸손하게 그것을 가지고 공동체를 위해서, 유익을 위해서, 교회의 유익을 위해서 활용하는 겁니다. 그거는 자기 목에 힘주고 나 예언의 은사 있어, 나 방언의 은사 있어. 결코 그렇게 하라고 주신 것이 아닙니다. 섬김의 은사가 있으면 그 섬김의 은사를 가장 기본적으로 우리가 해야 될 일은 뭐냐? 따라합시다. 예수님처럼 섬기면 됩니다. 다른 거 신경 쓸 필요 없이요. 예수님처럼 섬기면 돼요. 나는 너의 섬김을 받으러 온 것이 아니야. 너희를 섬기러 왔다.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어떻게 섬기셨어요? 죽으심으로 섬기셨어요. 목숨 걸고 섬기셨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교회 유익을 위해서, 공동체를 위해서 하나님 주신 은사를 가지고 하나님께 섬긴다는 건 너무나 귀한 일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그 은사를 그 사람에게 주신 거는 그거를 통해서 하나님 영광을 높이라고 주신 겁니다. 내가 목에 힘주고 이거 내가 한 거야 섬길 때 교만을 행하면 되지 않습니다. 다 주님의 영광을 위해서. 사랑하는 성도님들, 눈에는 보이는 것 없고 귀에는 들리는 음성 없어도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그 말씀을 의뢰하고 그 말씀을 따라가는 신앙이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진실한 믿음인 것입니다. 우리 신앙의 선배님들 역사적으로 그것을 증거했습니다. 무엇으로요? 믿음으로. 믿음으로 증거를 삼는 생활을 했습니다. 누가 믿음으로 증거를 삼는 삶을 살 수 있습니까? 말씀을 간절히 사모하는 사람. 그러므로 예배의 승리자가 되어야 됩니다. 항상 예배. 우리 교회는 공동체 성경 읽기를 밴드에 항상 올립니다. 공공시대면 매일. 그러면 모든 성도가, 물론 다 개인적인 큐티도 하고 개인적인 말씀을 묵상하지만 모든 성도가 한 본문을 가지고 그 본문을 바라볼 수 있는 그런 구심점을 갖기 위해서 합니다. 근데 너무나 유익이 있어요. 그리고 그것을 보고 자기가 느끼고 하나님이 깨닫게 해주신 것을 댓글로 올립니다. 그 댓글을 가지고 또 우리가 또 감동을 받고, 아, 저분은 저렇게 깨달았구나. 같은 본문을 저렇게 봤구나. 그렇게 도전을 받습니다. 그리고 중보기도 합니다. 얼마나 귀한 것인지 몰라요. 믿음으로 증거를 삼는 사람은 말씀을 간절히 사모하는 사람입니다. 말씀을 전적으로 의뢰하는 사람입니다. 그리고 그 말씀을 이제 알았다면, 깨달았다면 자기 삶 가운데서 그 말씀을 말씀대로 생활하는 삶을 구현해내는 것입니다. 그것이 최종 우리의 말씀을 주신 우리 하나님의 목적입니다. 왜 말씀을 주셨어요? 그렇게 살으라고, 그렇게 생활해서 열매를 맺으라고 주신 거니까. 그러므로 우리는 그것에 대해서 순종해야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 오늘도 하루를 그렇게 순종하는 삶으로 살아내시기를 바랍니다. 그럴 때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겁니다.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진실한 믿음의 소유자가 되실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리고 그 말씀을 받으면 뭘 해요 이제? 그 말씀을 붙들고 살아낼 수 있게끔 위로부터의 능력을 받기 위해서 기도해야 돼요. 기도가 중요해요. 기도 없으면 안 돼요. 그래서 말씀과 기도를 예배를 통하여 이 거룩한 전에서 우리가 해나가고, 하나님 사랑이죠. 그리고 이웃 사랑을 목장과 또 여러 공동체에서 이루어내고, 그리고 그리스도의 메시지를 전하는 이 두 날개가 정확하게 잘 정립이 되었을 때 날아갈 수가 있는 겁니다. 교회가 그런 교회가 돼야 됩니다. 여러분이 그런 신앙의 소유자가 돼야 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믿음이 중요합니다. 예수 예수 믿는 것은 받은 증거만 도다. 여러분 삶 가운데서 그 증거가 오늘도 멋지게 구현되고 펼쳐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